자, 첫 번째 기사. 오늘 아침이었죠. 그러니까 이제 정확하게는 어제 나왔어요. 구월 삼일 날 이렇게 나왔는데, 이제 제가 이제 좋아하는 세무사님 중에 이제 마포에 계시는 최한규, 어, 세무사님이라고 계시는데, 그분 블로그를 봤더니 이제 속보해가지고 기재부에서 부부 공동명의 임대주택 원래 그 장특공 안 된다고 국세청에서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기재부에서 국세청에서는 안 된다고 했는데 거기에서 이제 상급기관인 기재부에서 된다라고 이렇게 나온 글을 보고 저도 이제 소식을 좀 더 빠르게 전달받았습니다. 자, 어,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잘된 일이죠. 잘된 일인데 그냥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거. 근데 왜 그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는지, 어, 이미 우리 방송에서 한번 했는데 다시 한번 그 부분도 좀 되짚어보고, 어, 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네, 자 봅시다. 음, 우리가 이제 살펴볼 기사는 바로 이 기사입니다. 이 기사. 예, 그래서 이제 연합뉴스에서 나온 기사고요. 어, 연합뉴스에서 나온 이게 기사하고 아마 이제 관련 내용, 어, 기사들이 또 이렇게 뜰 거예요. 예, 그런데 이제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이 기사가 너무 광고가 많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제가 광고 다 없애버리고 텍스트로만 해가지고 이렇게 좀 볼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냥 이렇게 장표 순서대로 그냥 쭉쭉 따라오시면 돼요. 어, 아시겠죠? 네. 자, 부부 공동명의로 임대주택 한 채를 등록한 경우 장기보유특별공제, 이제 장특공이라고 하겠습니다. 어, 이거를 이제 최대 칠십 퍼센트 등 양도세 특례를 적용받을 수 있다고 정부가 결론을 내렸다. 어, 이때 떠오르는 한자는, 어, 사필귀정, 사필귀정, 그쵸? 음, 뭐 당연한 거죠. 자, 앞서 국세청은 부부 공동명의 임대주택 한 채에 대해서 각자 <laughs> 영 점 오 채를 가진 것이라서 기준에 미달한다. 그렇기 때문에 양도세 특례 혜택을 받을 수 없다고 법령 해석을 내려서 몇 달간 혼란이 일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에 상급기관인 기획재정부가 절차에 따라서 유권 해석을 다시 한 거다. 이제 질의가 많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그때 이제 좀 많은 혼란이 있었는데 그때도 이제 좀 기다려보자고 말씀을 드렸고, 어, 워낙 이제 뭐 기재부도 이제 우리 입장에서야 이제 중요할 수 있지만 기재부도 다른 큰 일들을 많이 하고 계시니까 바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좀 시간은 좀 걸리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뭐 그래도 이 정도 나오면은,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자, 사 일 관계부처 기관에 따르면 기재부는 부부 공동명의로 등록한 임대주택도 팔 년 이상 임대할 경우 조특법에 있는 양도세 과세특례 적용이 가능한지 질의한 민원인에게 지난 삼 일 가능하다는 회신을 했다.
자, 조특법은 장기 일반 임대주택을 팔 년 임대했을 경우 양도세 오십 퍼센트를 감면해주고 십 년 임대했을 경우에는 칠십 퍼센트의 장특공을 적용해준다고 규정하고 있는데, 자, 근데 이때 십 년인 경우에 아파트는 이제 빠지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좀 아쉬워요. 왜 아파트는 그러면 또 이게 제도가 폐지돼서 자동 말소가, 자진 말소가 이제, 아니, 자동 말소가 돼버린다는 거죠. 자, 어쨌든 그렇게 규정을 하고 있는데 부부가 공동으로 등록한 임대주택 한 채에 대해서도 이 규정이 적용된다는 최종 판정을 내린 것이다. 당연한 거죠. 이는 당초 올 이월에 민원인이 국세청에 질의했던 사항이다. 그러니까 정리를 해보자면은 이월 달에 어떤 민원인이 국세청에 질의를 했고 거기에 대해서 국세청이 지난 오월 달에 안 된다. 이 특혜는 엄격하게 해석을 해서 공동사업자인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부부 공동명의 오 대 오로 했으면은 영 점 오, 영 점 오니까 지분 비율에 따라서 주택수를 계산하니까 한 채가 안 되지 않냐. 일 호 이상이 되어야 된다. 그, 그 일 호 이상의, 일 호 이상이 되어야지 장특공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가 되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안 된다고 오월 달에 회신을 한 거죠. 그래서 이제 한바탕 난리가 난 거죠. 예, 그쵸? 그래서 이제 이것 때문에 영 점 오 채 유감 이런 말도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쵸? 기억나시죠? 자, 이런 사실이 알려지자, 아니 그러면 주택 취득할 때 부부 공동명의가 점차 늘어나는 추세인데 현실에 맞지 않는 해석이다. 그리고 일부 국회의원, 제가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그분도 무슨 뭐 조선시대인 거냐 했는데, 어, 일단 그런 거를 다 차지하고서라도 부부 공동명의, 그 외 공동명의라 하더라도 이게 법리적으로 왜 공동명의이기 때문에 안 되느냐, 이게 자체가 말이 좀 안 되는 거거든요. 어, 자, 그래서 이제 비판의 목소리가 커졌고 해당 민원인이 국세청 해석에 반발해서 지난 유월 말 기재부에 재해석을 요청해서 이번에 최종 답변을 받은 것이다. 어, 그리고 이제 꼭 그, 그분만 넣으신 게 아니고 주변에 다른 분들도 계속해서 질의를 넣은 걸로, 어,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단순하게 좀 봤을 때, 좀 쉽게 그냥 봤을 때 부부 공동명의가 점차 늘어나는 이런 추세, 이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꼭 이 때문만은 아니에요. 이 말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자, 일단 계속해서 기사를 좀 볼게요. 자, 기재부가 국세청 해석을 뒤집고 이 같은 결론을 내리면서 가장 크게 고려한 부분은, 자, 그러면 이제 중요한 게, 물론 기재부가 국세청보다 좀 상급 기관이긴 하지만 어찌됐든 같은 편 아닙니까? 근데 사실 같은 편인 경우에 이렇게 뒤집기도 사실은 좀 미안할 거예요. 그러지 않을까요? 네, 그쵸? 자, 그런데 일단 그런 걸 미안한 건 둘째 치고 잘못된 건 잘못됐다고 자, 바로 잡아야죠. 자, 그래서 어찌됐든 국세청 해석을 뒤집고 이렇게 결론을 내렸는데, 자, 그럼 기재부의 생각이 어떤 건지를 아셔야 되겠죠. 어, 그래서 그 내용을 좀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데, 잘 보세요.
자, 민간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 이제 민특법이라고 하는데, 이 민특법이 이 인 이상 공동명의로 일 호의 주택을 임대하는 경우에도 각 공동사업자를 임대사업자로 인정하고 있다는 점이에요. 지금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되는 게 민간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 민특법이 있습니다. 이거는 주택법 영역이에요. 그리고 어, 세법에 대한 세제 혜택을 해놓은 게 이제 조세특례 제한법이라고 그러는데, 요게 이제 세법 영역이거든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컨트롤 타워이기도 하고 이 민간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이 특별법이기 때문에 이 세법이 요 특별법을 좀 따라가요. 음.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좀 되는데, 이 특별법을 너무 지나치게 따라가다 보니까 이 국세청 해석이 좀 이상하게 나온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기재부에서 그거를 바로 잡으면서 역시 마찬가지로 뭘 고려했냐면은, 민특법에서도 이미 두 명 이상의 공동명의로 하면은 두 명 이상이 공동명의 했는데 일 호, 즉 각각 영 점 오, 영 점 오 했을 경우에도 공동사업자를 임대사업자로 인정을 했다. 당연한 거죠. 민간임대주택법 시행령에서는 공동명의 주택을 임대하는 경우 공동으로 사업자 등록을 하도록 하는 등 공동사업자도 임대사업자로 보고 있다. 민특법에서도 공동명의 사업의 경우에 각 공동사업자를 사업자로 인정했는데 왜 그걸 지금 좀 맞춰주는 조특법, 세법에서도 그거를 안 하느냐, 말이 안 된다라고 기재부에서 한 거죠. 조금 더 포괄적으로 본 거죠. 일단 첫 번째 이거 이해되시나요? 자, 두 번째, 아울러 기재부는 이게 핵심이죠. 이게 핵심이죠. 조특법에서 임대주택 호수에 대한 별도의 요건 없이 뭐라고 돼 있냐면, 민간임대주택특별법에 따른 임대사업자가 일정 기간 이상 임대할 경우 조세특례 적용이 가능하다라고 규정하고 있는 측면도 함께 감안했다. 이 부분 조문을 보면 민특법에서는 일 호라는 말이 나오는데 요 세제 혜택을 설명하고 있는 조특법에서는 일 호라는 말이 없어요. 어, 그래서 이제 요건 자체가 있으면 혜택을 줘야지 이걸 무리하게 민특법에 있는 거를 끌어온 거 아니냐라고 세무 전문가들이 많은 분들이 지적을 했거든요. 그 내용이에요, 그 내용. 그래서 요것도 함께 기재부에서 감안을 해서 이번에 특례 적용이 가능하다라고 이제 한 거죠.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그 결과 민간임대주택법에 따라 공동명의로 일 호 이상의 주택을 임대하고 있는 경우 개별 공동사업자에 대해서 조특법에 따른 과세특례 적용이 가능하다는 판단에 이르게 된 것이다. 그래서 일단은 짝짝짝인데 한편으로 보면 당연한 거를 이렇게 좀 돌아서 온 느낌. <laughs> 이해되십니까? 그냥 이렇게, 이렇게 가면 되는데 어, 뭔가 이걸 삥 돌아와서 찾아왔다고 막 박수치는 약간 그런 느낌. 아, 조금 아쉽습니다. 아시, 아시겠죠? 아, 비유가 적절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제 정작 세제 혜택에 대해서 규정하고 있는 조특법에서는 호수에 대한 별도 요건이 없다는, 없는데, 아, 그랬다는 거죠.
자, 근데 이제 여기까지만 하고 그냥 끝나면은 아, 조금 약간 아쉽죠. 아, 우리 이제 똑똑해지는 방송 아니겠습니까? 자, 이번 기재부 해석에서 눈여겨볼 점은, 자, 이번 유권 해석이 부부 공동명의에 한정하지 않고 부모와 자녀 등 모든 공동사업자에게 적용된다는 점이다. 어, 그래서 부부 공동명의로 한정하지 않고 그냥 공동명의면 다 된다. 어. 그래서 이 부분이 어, 조금 더 약간 이슈가 될 수 있는 부분을 명확하게 하지 않았나 싶고요. 물론 이것도 당연한 내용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제가 어, 채팅창을 잘 보지는 못하는데 아까 어떤 분이 질문하신 게 뭐 자녀가 미성년자인 경우도 그러면 이 장특공이 되는 거냐? 되겠죠. 되겠죠. 미성년자라고 안 되진 않겠죠. 다만 그 미성년자가 그 임대주택을 취득할 때 제대로 된 증여 이슈 다 해결을 하고 취득했는지는 별도의 문제죠. 그거를 뭐 안 했다고 조특법 장특공 혜택을 안 주고 그러진 않겠죠. 예, 그거하고 이건 따로따로니까 별개의 건이니까 아시겠죠? 예, 그래서 뭐 부모, 자녀 등 모든 공동사업자에게 적용된다. 어, 사실 이거 관련해서도 오월달에 국세청 해석이 나오고 나서 일부, 일부, 어, 저도 그냥 들은 말이에요. 물론 이제 좀 틀리면 안 되는데, 일부 세무공무원들 중에 어떤 분들은 아 그러면은 영 점 오 채라서 한 채가 안 되면 지방에 있는 건 하나 사십시오, 막 그런 피드백을 줬다라고 하는데, 만약 그게 사실이라면, 만약 그게 사실이라면 정부 정책에 반하는 거죠. 정부 정책에서는 꼭 필요한 집만 사고 실거주만 하고, 그게 불필요하다면은 매각을 하든지 아니면 임대주택 등록을 하라는 게 정부 정책인데, 그쵸? 이거 혜택을 받으려고 또 사야 되냐고, 안 된다는 거죠, 이거. 자, 그래서 어쨌든 그런 해프닝은 이제 없어지게 됐습니다. 근데 실제 그 말을 듣고 정말 지방에 있는 걸 막 살려고 했던 분들이 제, 제가 듣기로도 좀 주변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laughs> 그럼 이제 그, 그 중에서 또 어떤 걸 또 먼저 팔아야 돼. 예. 음. 어떤, 어떤 걸 결국 또 팔면 또 영 점 오도 남을 거 아니에요. 그럼 그거 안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건 말이 안 된다. 예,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됐어요. 자, 그리고 또 하나 나옵니다. 또한 이번 해석은 임대사업자의 양도세 장특공 적용에 관한 것으로 현재 일 세대 일 주택 부부 공동명의 주택 처분 시 양도세를 부과할 때 장특공제를 허용하고 있는 것과 논리적으로 일관되는 측면이 있다는 게 기재부의 설명인데, 좀 이게 우픈, 약간 우픈이란 말 아시죠? 웃기고 약간 슬픈, 약간 조금 우스우면서도 좀 슬픈 그런 현실입니다. 아니, 이거 이미 많은 세무 전문가분들이 지적하신 것처럼, 아, 이거 당연한 거 아닙니까? 이것도, 이것도 당연한 거예요. 근데 이거를 논리적으로 일관되게 했다가, 어, 원래 그냥 이렇게 논리적으로 일관된 건데, 국세청 해석이 좀 이렇게 나와서 오히려 혼란, 혼산을 만든 거죠. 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만약에 어, 아마 경우의 수는 적을 것 같은데 이런 분 혹시 계세, 계세요? 오월 달에 국세청 해석이 이렇게 나와서 나는 공동명의 영 점 오, 영 점 오였는데 장특공 오십 퍼센트로 예를 들어서 팔았는데 국세청 해석이 이렇게 나와서 혹시, 어, 장특공을 못 받고 특례를 못 받고 세금을 좀 더 많이 내신 분 계세요? 그런 분 계시면은 조세심판, 행정소송, 경정청구 등을 통해서 구제받을 수 있는데 아유 무슨 소송까지 가요. 그쵸? 어, 힘들어요, 힘들어. 국가 상대로. 게다가 예, 그러지 마시고 다음에, 어, 신고할 때 새로운 유권 해석에 따라서 다시 신고하면 환급 받을 수 있고요. 이제 경정 청구하면 돼요. 아시겠죠? 네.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네. 자, 이게 기사 내용 전부였고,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는 당연히 이렇게 될 거라고 예상을 했어요. 그리고 우리 방송 계속 꾸준히 들으신 분들 역시 그렇게 생각하셨죠. 이유는 왜? 이미 방송에서 우리 몇 번 말했었잖아요. 어, 이거 기억나세요? 부부 공동명의 큰 실수하셨습니다. 이미 다 했었죠, 기존에. 그래서 케이비에스에서 나왔던, 어, 그런 기사죠. 어, 케이비에스에서 나왔던 그런 기사. 가지고 그때 제가 방송했었을 때 하나 딱 캡처를 했을 때 이 세무 전문가 입장 딱 보면은 조특법에 한 채를 온전히 소유해야 과세 혜택 준다는 규정 없다. 어, 그러니까 여기에는 한 일 호라는 말이 없어요. 그래서 민특법 규정을 너무 무리하게 적용한 거 아니냐. 똑같죠? 그래서 기재부가 했던 거랑 똑같죠. 이게 이제 팔월 이일 날인가 제가 했던 방송이거든요. 자, 그리고 부부 공동명의 임대사업자 등록은 왜 받아줬냐, 그럼 지자체에서. 이게 안 되면, 안 되면은 이거 하면 안 되는 거 아니냐. 어, 아까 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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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재부에 썼던 거 똑같잖아요. 맞죠? 자, 그리고 종부세, 양도세, 취득세에서도 지분 보유도 일 주택으로 간주한다. 세금을 거둘 때하고 감면할 때 기준이 다르면 어떡하냐. 이런 식으로 논리로 세무 전문가들이 말이 안 된다라고 비판을 했죠. 그래서 제가 이게 정리가 굉장히 잘 돼 있어서 케이비에스가 공영방송임에도 불구하고 공영방송이라면은 해당 정부 정책하고 좀 약간 좀 궤를 좀 비슷하게 가는 경향이 있는데 다 그렇진 않지만 그래도 정리가 되게 잘 돼 있어서 그때 팔월 이일 날이었을 거예요. 그때 제가 제 방, 방송에서 이렇게 한번 설명해 드렸었죠. 음. 그래서 못 믿으시겠으면 제 채널에 가서 이거 찾아보시면 돼요. 어, 분위기가 못 믿는 분위기인가? 어, 찾아드려야 되나 이거?
어, 제가 텔레그램, 텔레그램에서는 제가 링크 드렸죠. 예, 그래서, 어, 요 링크 보시면 돼요. 뭐 궁금하실까봐, 어, 해드리면 되죠. 그래서 요거 보시면 된다. 자, 아시겠습니까? 오케이, 됐어요. 좋아요. 자, 그렇게 해서, 어, 이렇게 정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어, 그냥 그런 생각이 들어요. 사필귀정이다. 그냥 이렇게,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케이스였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어, 순리대로 결국 일은 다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뭐 외람된 말씀이지만 물론 이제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이제 저보다 더 연배 많으신 분들도 많이 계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제 채널에 이제 연령대가 좀 상대적으로 높으세요. 다른 분에 비해, 다른 쪽에 비해서. 근데 저는 이제 사십 중반이니까, 어, 마흔을 불혹이라고 하잖아요. 막 흔들리지 않는다고, 본인만의 그런 기준이 생긴다고 해서 했는데, 공자님이 말씀하셨죠. 근데 마흔이 되는데 계속 흔들리는 거예요, 제가. <laughs> 그래서 거짓말인가? <laughs> 그랬는데 지금 들어서 한 좀 몇 년 지나니까 예, 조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요즘 들어서는 뭐가 됐든 그냥 순리대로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예를 들어서 어, 유튜브 같은 경우에 저도 광고 같은 거 많이 오거든요. 어디 뭐 분양 사무소에서 좀 홍보 좀 해주세요. 오피스텔 홍보 좀 해주세요. 어, 강의 플랫폼 좀 해주세요. 책 소개 좀 해주세요. 그러는데 하나도 안 해요. 하나도. 예, 하나도 안 해요. 예. <laughs> 예, 그냥 여러분들이 광고 시청해 주시는 그 유튜브 광고 수익하고, 어, 슈퍼챗 그것만 있습니다. 물론 이제 뭐 나중에 되면 멤버십도 할 수도 있고요. 뭐 앞광고 할 수도 있죠. 유료 광고라고 표시하고. 근데 이제 광고는 모르겠어요. 예. 지금은 할 수, 하는 게 별로 없는 것 같고. 근데 이제 그때도 제가 어떤 생각을 했냐면 그냥 순리대로 살자 이 생각을 했어요. 순리대로 살자. 이거 내가 좀 돈 받는다고 해서 물론 그 돈이 적은 돈은 아닌데 굳이 그걸 받아서 내가 욕먹을 짓을 해야 될까라고 했는데 의도치 않게 최근에 좀 약간 유튜브 뒷광고 말 많이 나오고 있죠. 예, 그래서 어, 그냥 그런 거 보면은 그냥 뭐든, 무슨 일이든 그냥 순리대로 하는 게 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래서 어찌됐든, 에, 우리 이제 다시 한번 보면은 이 기사, 어, 마음 졸이셨던 분들 정말, 어, 지방에 싼 주택이라도 하나 더 사서 영 점 오, 영 점 오에서 하나로 만들어야 되냐 이렇게 황당한 생각도 하셨던 분들, 어, 다행이죠. 다행인데, 어, 당연한 거다. 당연한 거다. 순리대로 됐다. 예, 그냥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시겠죠? 예. 오케이. 그렇게 생각하시고, 어, 어, 우리 그냥 뭐 이렇게 된 거, 음, 뭐 사필 규정 됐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어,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기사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